자, 오늘도 어김없이 관음전 기도에 동참해 주시는 분들 반갑습니다. 7월 9일 관음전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고래 진언 아금일신중 즉현무진신 변제 관음전 일일무술의 옴 바라미 옴 바라미 옴 바라미. 나무 원통교주 관세음보살 나무 도량교주 관세음보살 나무 원통회상 불보살 보소청진원 나무 보보제리 가리다리 다타다야 나무 보보제리 가리다리 다타다야 나무 보보제리 가리다리 다타다야 악유 관음 대성자 차용신묘 비원우심이 접인중생 내상처 미타불찰 입적정 삼매우분리 도량교주 포응시방 심성국어 분리일보 찰찰현신 약신공양지 필차감통진염 유부개수 무원부종 시히 사바세계 차사천하 남선부조 동양대한민국 경상남도 진주시 의병로 피봉산하 약사정사 법화수월도량 원화금차 지극지정성 헌공발언제자 각처거주 각각 등보체 금월 금일 건설법연 정찬공양 원통교주 관세음보살 훈근작법 아항기 묘호원자 우후보기 친소편에 표심양 무하이보은 안고자문 정면을 이공이곡조 잠사어복을 청부향연 아항표일심 선진단청 나무 일심 보홍청 해안고절처 보타낙가산 도량교주 32응신 14무외력 사부사의덕 수용무예 84,000 사가라수 84,000 모다라비 84,000 청정보모 혹자호기 분영산체 응제중생 심소원구 팔고열악 배자대비 관자재보살마하살 유원 자비 강림도량 수차공양 향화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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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관음 무설설 남순 동자 불문문 병상녹양 삼재하 암전취죽 시방춘 고호아일심 김영정래 헌자진원 묘 보리자 승장음 재벌자의 성정각 악음 헌자 여겨시 자타일시 성불도 옴 바라미나야 사바하 옴 바라미나야 사바하 옴 바라미나야 사바하. 정법계 진언 옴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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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남. 금장 감로다 풍원 관음전 감찰 건감심 원수후 애납수 원수후 애납수 원수 자비 애납수. 진언 권공향 순하열 제작은성 욕구 공양 지주원 수장가지 지변화 악류삼보 특사가지 나무시방불 나무시방법 나무시방 나무시방불 나무시방법 나무시방성 나무시방불 나무시방법 나무시방성 무량이덕 사제강명 승묘력 변식진언 남억살바다 타다 바로기제 옴 삼바라 삼바라 옴 남억살바다 타다 바로기제 옴 삼바라 삼바라 옴 남억살바다 타다 바로기제 옴 삼바라 삼바라 옴 시감로수진언 나무 서로바야다 타다야 다냐타 서로 서로 바라 서로 바라 서로 사바 나무 서로 바야다 타다야 다냐타 옴 서로 서로 바라 서로 바라 서로 사바 나무 서로 바야다 타다야 다냐타 옴 서로 서로 바라 서로 바라 서로 사바 일차 수련관진언 옴밤밤밤밤 옴밤밤밤밤 옴밤밤 유해진어 나무 사만다 못하나 몸밤 나무 사만다 못하나 몸밤 나무 사만다 못하나 몸밤. 지심정내 공양 시보문 시연 원력옹심 대자대비 관세음보살 지심정내 홍양 심성지호 구고 응제중생 대자대비 관세음 보살 지심정례 공양 좌보처 남순동자 우보처 해상용왕 유원태자 대비 관세음보살 수차공양 명운가 필요 원공법계 제중생 자타일시성불도 보호공양 진은 오마나 살마바 바라옴 오마하나 삼바바 바라옴 오마하나 삼바바 바라옴 보호해양진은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라마하 자그라바옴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라마하 자그라바옴 원성치진은 옴 아모카 살바다르 사다야 시베옴 옴 아모카 살바다르 사다야 시베옴 옴 아모카 살바다르 사다야 시베옴 복을 지는 옴 호로호로 사바하 옴 호로호로 사야목해 사바하 옴 호로호로 사야목해 사바하 나무 보문시연 원력공심 대자대비 구고구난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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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보문시연 벌려공심 대자대비 구고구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멸업장진은 오마로 늦게 사바하 오마로 늦게 사바하 오마로 늦게 사바하 구족신통력 황수지방편 시방제국토 무찰불현신 원멸사생육도 법계유정 다급생래 제업장 아금 참회 개수레 원제 제장 실소재 세세상행보살도 원이차 공덕 포급오일체 아등 여중생 당생 극락국 통견무량수 개공성불도 안고 대자 대비 관세음보살 불사자비 허수난감 상례 소수 공덕계 회향 삼처 실원만 시 사바세계 차사천하 남섬부주 동양 대한민국 경상남도 진주시 의병로 비봉산하 약사정사 법화수월도량 원화금차 지극지정성 헌공발원제자 약사정사 주지진여 인성보호제 금일 관음정기도 유튜브 실시간 동참자 김둘람 수덕신보채 여호라 땡진 노르덴보채 김은정보채 강기봉 오신보채 보문엔 땡진 양초보채 정마리 반야행보채 오명규보채 만덕행보채 강영둘 대행화보채 고니보채 강영의 공덕행보채 강영옥 연지화보채 보리양 땡진 대첸보채 정명서 관음행보채 전법행보채 박두점 공덕림보채 마에스트로보채 해피스마일 사랑보채 야르보채 아메리카노보채 김진환 남보채 정양이 007 보채 각각 완벽한 자유보채 YY 보채 각각 등보채 각각 등보채 각각 등보채 선아침 하늘보채 연화보채 김종옥 보채 송현주 보채 각각 등보채 각각 등보채 각각 등보채 관세음보살 조성불사 공덕자 오명규 정한수 고지훈 전혜진 김낙현 송금호 김동환 김미진 김유미 김영호 고건영 김태원 김태호 방성용 송윤아 김재만 김로빈 최진천 최정윤 최지훈 최수윤 최선명 최희강 최은실 최은영 김성훈 곽정선 김민영 김민정 김민석 이훈이 이경민 강대우 강대인 강태현 강도현 이종훈 이현태 여무예벼 창일 김기호 김김원 마광현 최도영 강민수 강민지 정영범 박기덕 지옥정 추원호 추원명 이미 정효철 정성철 정희철 정환수 정환규 김은혜 이도현 김경민 신미자 심규하 릴리아나 김재수 김근수 박도규 박성수 장순달 김현주 배병희 황희 최현정 최정민 김하용 김삼용 강병선 강병민 강태영 조창렬 하승훈 강민수 강민지 김영 최판호 최진수 강순영 조영자 김영진 김종진 장정한 강영희 강현수 노정현 강동우 강창우 이상수 정천수 이동희 이성일기 공상호 공명 김원찬 구태균 구혜린 강민주 하선봉 최인영 강희정 최유진 최유준 백준수 심현옥 이건호 이인서 황성욱 최수진 송현희 두등만 김둘남 두태경 김장환 양혜선 김재혁 오진희 김하은 김신우 강수정 고정소환 영가 고이복 선영가 전혜련 양성웅 양지혜 양호동 이종생 고영남 강성훈 전순희 김재봉 엄정미 김국진 김인선 김홍채 장정혜 김광채 박선영 김희석 김석환 박정훈 이준 이선우 박기종 김홍자 박규태 박수지 배서구 배지우 보채 각각 등보채 각각 등보채 각각 등보채 2차 인연공덕 일체병고재난 병의소멸 사대강건 육근 청정 복덕구족 수명장원 안과 태평 부귀영화 심중소구소원 만사여의 원만 형통지 대원 연원 항사법계 무량불자 등 통유화장 장엄의 동의포리 대도량 상봉화엄 불보살 항몽지불 대광명 소멸무량 중재장 획득무량 대지혜 돈성무상 최정각 광도법계 제중생 이보지불 막대은세 세상행보살도 구경원성 살바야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나무 마하반야 바라밀. <laughs> 아이디가 부처님이시네요. 부처님 반갑습니다. 한솔님도 반갑습니다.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비가 오면 안 되나요? 무슨 일을 하시길래 비가 오면 안 될까요? 휴가를 가시나요? <laughs> 자, 재희님도 반갑습니다. 지금 저희가 기도할 때마다 신도들 뿐만 아니라 그냥 일반인들도 이게 유튜브 보다 보면 들어오시거든요. 전혀 뭐 불교 쪽에 관계없고 기도 한번 안 해보신 분들이 들어오셔서 <clears throat> 악플도 아니고 그냥 관심 받겠다고 다는 댓글 같은 것들이 제법 달릴 때가 있어요. 아까 한 분이 뭐 스님도 유튜브를 하냐, 뭐 하시던데, 저는 공대 출신입니다. 공대를 나와서 뭐 컴퓨터 및 해서 기계를 상당히 잘 다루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도 시작한 지가 오래됐죠. 뭐 구독자를 늘려서 뭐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뭐 구독, 좋아요를 뭐 강요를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하는 거는 잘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버지니아 대선행님 반갑습니다. 장경림 님도 반갑습니다. 김정옥 님도 반갑고요. 아, 휴가 맞으시군요. 버지니아 공대가 유명하죠. <laughs> 버지니아님. 그리고 뭐 하느님을 믿어라, 뭐 예수님을 믿어라 이런 댓글도 많거든요. 그 관리하시는 분들 그 댓글 안 지우셔도 됩니다. 그냥 냅두십시오. 뭐 부처님을 욕을 한다든지, 뭐 스님을 욕을 한다든지, 뭐 신도분들을 욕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것만 뭐 지워주시고 그 외에는 그냥 내버려 두셔도 됩니다. 그쪽도 뭐 종교의 자유가 있고 뭐 우리 쪽을 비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 뭐 얼굴 보고 얘기 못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런 사람들. 저한테 직접 와서 뭐 스님이 어떻다, 부처가 어떻다 이런 사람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런 사람은 절대 못합니다. 그냥 익명에 숨어서 인터넷 뒤에 숨어서 그냥 비겁한 행동하면서 자기 복 까먹는 사람들이니까 그냥 내버려 두셔도 됩니다. 네, 이태경님도 반갑습니다. 자, 연일 날씨가 계속 덥네요. 계속 덥습니다. 아까 한 분께서 제가 성함을 놓쳤는데, 예, 더운 날씨에 폭염에 건강 조심하시라고 걱정을 많이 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제가 공대는 마에스트로님이시군요. 더위 조심하시라고 감사합니다. 제가 출신은 공대 출신인데 저 스님 되기 전에는 농구 코치였거든요. 그래서 땡볕에서 운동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뭐 이 정도 더위에도 저는 운동 나가는 사람이라 뭐 더위 먹어서 뭐 몸 망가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걱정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더운 날씨일 때는 그늘에서 쉬는 시간을 잘 확보를 하시고 물을 많이 챙겨 드셔야 됩니다. 물만 마시기가 조금 좀 심심하다 하시면 뭐 꿀을 조금 탄다든지 아니면 뭐 레몬이라든지 뭐 이런 걸 좀 타서 수분 섭취를 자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도 많은 분들이 기도 동참을 해주셨고요. 지금도 114분이 보고 계시네요.
요즘 제가 기도 끝나고 나서 조회수를 보면 뭐 2,000명, 3,000명, 4,000명씩 저희 기도를 봐주십니다. 그래서 감사할 따름이고요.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태풍, 어지간한 태풍이 오지 않는 이상 저희는 기도를 멈추질 않습니다. 매일 합니다. 폭염에도 비가 와도 눈이 와도 합니다. 근데 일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 오고 싶어도 모르시는 분들 때문에 그분들이 휴대폰으로나마 같이 기도 동참을 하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하는 것이지 뭐 수익을 낸다거나 유명세를 타겠다는 건 전혀 아니기 때문에 자주만 들어오셔서 같이 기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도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같이 기도 동참해 주시고 부처님 법 같이 동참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기도하느라 건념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세요. 네, 버지니아님도 감사드립니다. 정향이님도 성불하십시오. 장경님님 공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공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내일 또 기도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내일 또 기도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미재님도 감사합니다.